정말 하루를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는 완벽한 아침 식사 이렇게 됐습니다. 누텔라 쪽에서 모닝 레시피 북도 그렇게 출시됐대요. 이제 누텔라 스타일로 더 맛있게 나오겠죠. Ciao a tutti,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이제 이탈리아 음식 문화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탈리아 음식 문화 소개해드리면서 사실 빠질 수 없는 게 아침 식사예요. 언젠가 아침 식사, 뭐 breakfast 이런 거 콘텐츠 만들려고 하는데 제 요리 실력을 보고 누텔라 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laughs> 안 그래도 사실 이탈리아 아침 식사에 대해서 막 얘기하면 누텔라 자연스럽게 주인공 됐을 텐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사랑했던 브랜드랑 이탈리아 아침 식사 소개하게 돼서 너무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완전 어렸을 때부터 20살 때까지 먹었던 이탈리아 아침 식사 하나 보여드리고 북미의 대표적인 레시피 하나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는 크로플이에요. 크로플. 사실은 한국에서 완전 개발된 요리잖아요. 오늘 그렇게 보여드리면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어떻게 아침 먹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누텔라와 빵뿐만 아니라 흔하게 아침에 마시는 커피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어차피 바쁘잖아요. 그래도 무조건 챙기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 요즘에도 레오한테, 와이프한테 맨날 이제 간단하게 빵에다가 누텔라 발라주고 카푸치노나 커피 만들어주고, 저희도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침 먹고 저 나가요. 빵에다가 누텔라 발라먹는 게 여러분들도 저 전문가시니까 조금 업그레이드 된 레시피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제 프렌치 토스트예요. 프렌치 토스트. 저희 맨날 먹잖아요. 근데 빵이 좀 딱딱해지면 버리기 좀 아깝고 간단하게 이렇게 계란으로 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프렌치 토스트 여러분들도 다 알죠. 일단 계란 필요해요. 저 이제 식빵 2개 쓸 거니까 계란 딱 2개 쓰고 그냥 포크로 불어요. 프렌치 토스트보다 진짜 더 쉬운 거 없어요. 그래서 주로 아침에 엄마들이 많이 주는 거죠. 이제 저는 보통 계란에다가 우유 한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 우유 들어가야 좀 더 촉촉하게 돼요. 커팅돼 있는 프라이팬 이렇게 달궈서 일반 식용유 쓰셔도 되는데 원래 버터에다가 구워야 맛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버터 조금 넣고, 버터 녹으면 일단 먼저 딱 끝났어요. 적셔서 2개 할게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남는 거 매달 맨날 아침 먹는 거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 위에 넣어주시면 돼요. 프랑스 사람들은 잘한 게 있죠. 이거 프렌치 토스트. 저는 이제 아까 설탕 안 올렸는데 설탕 지금 위에 좀 올릴게요. 설탕 지금 올리시면 약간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좀 크런치하게 돼요.
지금 우리 PD님이 옆에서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런 소리 벌써 나오기 시작해요. 너무 간단한 건데 너무나 맛있죠. 따랑! 프렌치토스트 준비됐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보통 많이 먹어요. 일단 누텔라 바르고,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얼마나 발라느냐. 물론 본인의 취향에 달려있지만 이탈리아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딱 스프레더나 스푼으로 이렇게 발라 먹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15g 정도 돼요. 딱 식빵 하나에 완벽해요. 저도 배웠어요. 누텔라한테 누텔라 쪽에 물어봤어요. 완벽하잖아요. 이탈리아에서 자주 먹는 방법? 바나나랑 너무 잘 어울려요. 프렌치 토스트와 누텔라와 바나나 미친 조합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통 레오한테 이거 많이 만들어줘요. 안에 바나나 넣으면 바나나 올리고 딱 닦고 완벽한 아침 식사 이렇게 됐습니다. 어렸을 때 엄마가 이렇게 보통 만들어주고 그러면 졸린 날이잖아요. 진짜 안 일어나고 싶은 날. 그럼 엄마가 호일에다가 싸가지고 포장해가지고 그렇게 주고, 그러면 가면서 먹어도 되고 뭐 아니면 학교 쉬는 시간에 먹어도 되고. 이제 이거 나오면 보통 카푸치노랑 같이 먹어야죠. 첫 번째 레시피 바로 이제 우리 이탈리아에서 맨날 먹는 거, 그리고 유럽 남부에서 프렌치 토스트와 누텔라 그리고 커피. 제가 뭐 카푸치노 만들었는데 이거 뭐라고 불러야 되죠? 뭐 알베 일산 누텔라 세트? 맨날 먹으니까 매일 알베 세트? 뭐 아무튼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 제가 맨날 일하러 가기 전에 먹는 아침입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똑같이 저희 이탈리아에서 진짜 많이 먹는 레시피인데 바로 팬케이크요. 팬케이크도 역시 누텔라라 와, 최고의 조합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주말에 많이 먹었었어요. 왜냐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니까 아무래도 엄마와 아빠 좀 여유 있는 날에 많이 먹었고, 그래서 오늘은 엄마가 알려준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팬케이크 레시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흰자랑 노른자 이렇게 분리할게요. 왜냐면 모랭 만들어야 돼서 이제 흰자랑 노른자 이렇게 분리하시면 돼요. 팬케이크 좀 촉촉하게 만들려면 모랭 무조건 잘 나와야 돼요. 오, 보세요. 완전 완벽한 모랭 나왔어요. 노른자 좀 이렇게 뿌려주세요. 노른자에다가 지금 우유 추가할게요. 팬케이크 만들 때 항상 약간 이거 세게 할 필요가 없고 좀 부드럽게 잘 섞이게 부드럽게 해주시면 되고요. 밀가루에다가 베이킹소다 추가해 주시고, 그리고 소금 추가할게요. 소금도 들어가야 돼요. 잘 섞어서 먼저 이렇게 채 치면서 조금씩 조금씩 추가해 주세요. 조금씩.
그리고 부드럽게 이렇게 부드럽게 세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 뭉쳐도 상관없고 이따가 저희 다 어차피 잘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모랭 조금씩 추가할게요. 한 번 해다 놓으면 세게 세게 하면 촉촉하게 부드럽게 안 나와요. 모랭이 들어가야 이 딱 푹신푹신한 느낌이 나죠. 이탈리아 요리 빠질 수 없는 바닐라 조금만 해주세요. 바닐라 extract예요. 너무 많이 넣었다. 이것도 똑같이 버터에다가 구우셔도 되고 아니면 저는 보통 이렇게 식용유 그냥 커팅해가지고 그렇게 해요. 한 번만 이렇게 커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팬케이크 조금 시간이 걸려요. 딱 여유 있는 아침에 이렇게 팬케이크 만들어서 온 가족이 다 모여서 먹는 게 최고예요. 너무 맛있고. 이게 좀 더 뚜뚜하게 만들려면 굽다가 이렇게 좀 더 올리면 돼요. 중간에. 그러면 팬케이크 좀 더 이렇게 두껍게 두툼하게 나오죠. 이제 뒤집을 때 하는 것 같은데 이 뒤집는 게 쉽지 않아요. 원래 엄마들이 잘하는데 오, 됐다. 오호호, 잘한다. 역시. 이게 만든 김에 좀 더 구울게요. 타라, 팬케이크 다 됐습니다. 레오, 팬케이크 도와줄래? 레오, 이거 해봐. 이거 사람 모양으로 해봐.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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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내 아빠 뭐, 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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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눌러 눌러 눌러. 아, 오케이, 다 된 것 같아. 맛있어?
응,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따란, 팬케이크맨. 레오, 이거 위에다가 누텔라 올려줄래? 원래 저희가 발라줬는데 6개월 전부터 레오가 바르기 시작했어. 아침에 혼자. 잘할 때도 있고 엉망일 때도 있는데 일단 스스로 하게 해두나. 그러니까 너무 많으면 여기다 같이 넣어도 돼?
그럼 이걸 합치는 거야.
합치는 거야. 맞아. 잘한다. 잘 배웠어. 도와줄까? 이 스프레드도 이번에 누텔라 사면서 같이 받았는데 이게 날카롭지 않고 그러니까 레오도 색이 또 좋아요. 결론 아빠가 바르는 걸로. 맨날 아침에도 그래요. 사실 레오가 좀 혼자 하다가 이제 아빠가 하는 거예요. 그냥 드셔도 되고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그렇게 먹어도 되고 어떻게든 다 너무 맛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항상 이제 과일이 들어가니까 과일 좀 올릴게요. 일요일 날 아무래도 팬케이크 있고 그러면 라떼 한번, 라떼 마키아토 freddo, 차가운 우유에다가 팬케이크와 누텔라와 라떼 마키아토, 완벽한 주말의 아침 식사죠. 아까 알 메뉴였고 알베 매일 먹는 아침 식사 메뉴 세트, 이거는 누텔라의 여유 아침 알연우. <laughs> 네, 이제 크로플로 갈게요. 완전 이렇게 한국 레시피예요. 이거 역시 한국인의 창의력 대단한 거죠. 크루아상 냉동으로 생지 크루아상으로 이렇게 쓸 거예요. 저는 이제 와플 기계 없어서 이런 와플용 팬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와플 기계로 하셔도 좋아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일단 작은 불로 이렇게 달궈주세요. 팬 달궈주시고 저는 양쪽에 버터 조금만 넣어요. 보통 이렇게 여기도 조금 넣고 크루아상 올려주시면 돼요. 닫을게요. 오호. 그리고 이 크로플도 조금 시간이 걸려요. 천천히 작은 불로 구워주시면 됩니다. 기계마다 다 달라서 뭐 보시고 크로플 색깔이 예쁘게 이렇게 황금 색깔로 그렇게 변하면 다 된 거죠. 따란! 서울의 한국의 누텔라 아침 식사 바로 크로플입니다. 이게 너무 잘 됐어요. 와, 사실 구워지는 크로아상 향이 이탈리아 사람한테 진짜 이것도 아침이에요. 여기 또 누텔라 조금만 딱. 이 크로플이 좋은 게 누텔라 싹싹 그렇게 안에 들어가니까 요즘은 와이프랑 정말 빠졌어요. 저희 아침에 크로플 먹는 게 너무 간단하기도 하고 너무 맛있고 향 너무 좋고, 그리고 저 역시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어울리는 커피도 추천해드려야죠. 마로키노라고 불러요. 마로키노. 이탈리아에서 많이 마시는 커피의 종류인데 마로키노는 모로코식이라는 뜻이에요. 이름을 뭘로 할까요? 이거는? 콜라보 누텔라 breakfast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정말 국제적인 콜라보레이션이니까 벨기에 와플과 한국의 크루아상, 이탈리아의 누텔라, 한국의 한라봉과 한국의 창의력, 모로코의 마로키노 커피까지 완전 글로벌한 누텔라 아침 식사네요. 누텔라 덕분에 저의 옛날의 레시피와 현재의 레시피 또 이제 말씀드리고, 세 가지의 레시피 뭐 간단한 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마 이 누텔라라 이렇게 드셔보시면 정말 하루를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요. 제가 좀 먹어볼게요. 그래도 향이 너무 좋아서 참을 수가 없고, 그래서 조금만 먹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거부터 너무 시작하고 싶어요.
와. 하루 거의 다 끝났는데 다시 아침 먹는 느낌이에요, 다시. 아무튼 모든 이탈리아 사람들이 누텔라와 관련된 추억들이 많아요. 누텔라 하나만 있으면 아침 식사 되는 거고 하루 좀 잘 시작할 수가 있으니까 아직까지 매일매일 계속 이렇게 함께하고 있고 오늘 같이 할 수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집에서 먹어보세요. 레오 또 너 인사할래?
보기만 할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